설악산의 설레이는 설경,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비룡폭포는 폭포수 모양이 마치 용이 하늘로 날아오르는 듯한 비경을 보여줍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폭포는 어디일까요? 그곳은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토왕성 폭포입니다. 비선대는 금석문이라고 하는 예로부터 시인 묵객이 찾아와 자연의 이치를 감상하면서 바위 표면을 파고 글자를 새겨 넣은 각자가 여럿 있다고 합니다. 계곡 사이로 우뚝 솟은 장군봉, 무면봉, 적벽이 보이네요. 천불동 계곡은 대청봉과 비선대 사이의 칠 킬로미터 구간을 말하는데 그 속에 있는 귀면암이 보이네요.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울산바위는 병풍처럼 우뚝 솟은 거대한 화강암체로서 모두 여섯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으며 둘레가 사 킬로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울산바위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경이로운 자연경관이면서 속초를 비롯한 동해안과 설악산의 봉우리들을 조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눈으로 덮인 울산바위의 모습, 잠시 감상하시죠. 한국 삼 대 폭포 중 하나인 대승폭포는 해발 칠백사십 미터, 높이 약 팔십팔 미터의 웅장한 폭포입니다. 옛적 많은 시인 묵객들이 이곳을 찾았으며 폭포의 웅장한 아름다움을 마치 하늘에서 떨어지는 은하수로 표현하였습니다. 내설악에 있는 사찰인 백담사에서 봉정암까지 이르는 길이 십 점 육 킬로미터의 계곡이며 수렴동 계곡의 하류에는 백담 계곡이 이어집니다. 수렴동이라는 이름은 금강산에 있는 수렴동 계곡과 비견될 만큼 경치가 수려한 데서 이름이 유래하였습니다. 구곡담은 굽이쳐 흐르는 계곡에 아홉 개의 담이 있다는 데서 유래하였고 무수한 소와 담이 계곡을 따라 펼쳐진 지형을 가지고 있으며 계곡을 오르며 우리나라 암자 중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봉정암에 도착합니다. 십이선녀탕은 팔 킬로미터에 이르는 긴 계곡입니다. 밤이면 선녀들이 하늘에서 내려와 목욕을 했다는 전설이 있어 십이선녀탕 또는 선녀탕이라고 부르는데 주변에 나무가 많은 걸 보니 나무꾼도 많겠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오색 만경대는 no no! 여기는 오세암 앞에 있는 내설악 만경대입니다. 이곳에 올라가면 내설악에 있는 자연경관을 관망하기 쉽다는 데에서 내설악 만경대라는 명칭이 유래되었습니다. 용화장성은 내설악 지구에 있는 능선으로 공룡능선과 함께 설악산의 대표적인 암봉능선입니다. 설악산은 많은 폭포와 크고 작은 소화담이 다양한 화강암류로 이루어진 기암괴석과 조화를 이루어 최고의 경관을 만들어낸 곳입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힘내라 설악산. 지금까지 설악산 국립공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